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당신의 눈부신 미래는 어떨지 그리고 조언까지 당신의 눈부신 미래 타로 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5카드 중에 한 장 선택해 주세요. 선택하셨나요? 원석으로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랜덤 번호 나갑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1번 조이 여러분들의 눈부신 미래는 장인의 신이자 수호신인 이집트 프타 킬카드입니다. 건축가의 지식과 노하우를 가지고 대장장이 혹은 예술가 혹은 엔지니어 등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생명의 상징인 앙코르가 안정의 상징인 권력의 지팡이, 당신의 일을 놀이로 바꾸고 사물을 변화시키는 능력, 열정을 일깨우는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당신의 눈부신 미래는 10 of Sea, 6 of Sky, 5 of Fire, 5 of Sea. 가족의 힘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당신을 위해 바다처럼 깊고 헌신적으로 당신을 도우며 항상 싸울 준비를 하거나 경쟁하게 됩니다. 당신의 편에 서서 도울 것입니다. 놀이로 새로운 기술을 배울 것이며 기술 수준이 향상될 것입니다. 실패와 성공이 오갈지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힘을 모아 다시 도전하면 됩니다. 4 Cup, The Sun, Knight Coin, 5 Sword. 자기 연민을 피하고 기회에 자신을 엽니다. 행운의 태양이 뜰 것이며 당신의 분야에 좋은 선택을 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승리에 가까워질 것이고 혼자 승리가 아닌 관점을 바꾸며 여러 갈등도 있겠지만 동반자, 동료, 가족 모두가 당신을 도우며 헤쳐나갈 것입니다. 코뿔소 카드가 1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조언합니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코뿔소는 사람들을 돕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도우며 정신적, 물질적으로 도울 것입니다. 당신의 눈부신 미래에 장미의 가시가 돋을지라도 장미에는 아름다운 향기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용기와 사랑과 용서로 당신의 마음을 믿으세요.
1번 조이 여러분들의 핑크 장밋빛에 눈부신 미래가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2번 조이 여러분들의 눈부신 미래는 달, 시간, 지식의 신, 이집트 콘수의 신입니다. 여행자, 방랑자를 의미하며 미라가 된 어린아이의 콘수는 젊음의 아름다움, 놀라움, 자발성의 종합 세트입니다. 그리고 뱁새가 배 위안에 뱁새가 새로운 아이디어, 용감함, 미지의 세계를 맞서는 여행의 가능성과 관련 있어 보입니다. 당신의 눈부신 미래는 of Earth, Sea Tom, Nine Fire, Four Fire. 따스한 어머니의 마음 같은 후원자도 만날 수 있으며 평화롭고 햇살이 따사로운 해변에서 행복을 추구할 것이며 동료들과 함께 열정의 불을 지피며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며 경이로움과 아름다움, 빛의 신비를 만날 것입니다. Hangman, Devil, The Star, 6코인. 고삐를 풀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살피며 프로젝트나 목표에 너무 몰두하게 되어 별을 쫓는 한 여자아이처럼 꿈을 쫓으며 자신과 목표에 투자할 것이고 인어가 철갑상어 친구들에게 기부하는 것처럼 자선가나 기부에 힘쓰게 될 것입니다. 낙타카드가 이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조언합니다. 인내하십시오. 지혜를 가지고 있는 낙타는 균형과 인내를 배우고 가르칩니다. 당신의 눈부신 미래의 자기의심은 삶의 목적의 성취를 더디게 할 수 있으니 다른 차원의 자유로 나아갈 준비를 기꺼이 하십시오. 삶에서 사랑의 보호와 사랑의 목적을 받아들이며 계속해서 봉사하십시오. 이번 조이 여러분들의 지구의 사랑을 전하는 눈부신 미래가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3번 조이 여러분들의 눈부신 미래는 이집트 헤이터 신입니다. 모든 여성의 어머니, 사랑, 열정, 아름다움의 여신, 미의 여신. 빨간 원피스를 입고 되게 아름다워 보이지요? 기쁨, 음악, 출산, 물질적인 영역에서는 부의 증가와 관련되어 있어 보입니다. 젖소가 있기 때문에 출산을 상징하기도 하지요. 눈부신 미래는 황제, 5 Sky, 6C, Ace C. 고요한 위엄과 관점으로 사람들을 돌보며 거리두기, 희생을 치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상상력과 감정이 자유롭게 흐를 수 있는 장소에서 친절, 우정, 사랑이 모두 기쁘게 올 것입니다. Hermit, Temperance, One Cup, Page Sword. 자신을 알고 절제하며 한 잔을 공유하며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는 낭만적인 순간들과 친구와 가족, 행복과 성취감으로 만족감을 얻을 것입니다. 라마카드가 당신에게 조언합니다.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시행합니다. 라마는 사교적인 동물로 순수한 사랑을 뜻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따뜻하여 다른 사람들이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기준에 맞추어 거리두기를 설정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3번 조이 여러분들의 눈부신 미래에 무지갯빛 명상을 하십시오. 휴식, 치유, 명상을 시간 날 때마다 취하세요. 자비와 은혜, 보호와 지원으로 당신을 도울 수 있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인도하세요. 3번 조이 여러분들의 사랑의 무지개 다리를 펼칠 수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의 눈부신 미래는 이집트 셀키스 신, 마법과 신비로운 힘의 신성, 전갈을 머리에 얹은 여성으로 독과 해독제를 동시에 의미하는 셀키스는 힐러입니다. 죽음의 입맞춤과 새 생명의 숨결을 주는 그녀, 죽음과 생명에 관련되어 있어 보입니다. 고양이가 칼을 들고 있으니 의료 쪽으로도 보이고 의사, 장의사, 요리사 등등 관련되어 보입니다. 당신의 눈부신 미래는 Ten Earth, Seven Earth, Fire King, Earth Kitten. 편안하다고 느끼는 장소에서 끈기와 전문성을 가지고 훌륭한 리더가 되어 온 힘을 다해 열정적으로 신뢰를 줍니다. 실용적인 기술을 배우고 세상이 돌아가는 지식을 다듬고 연구 및 여가 활동을 얻을 것입니다. The Fool, Judgment, Three Wand, Four Sword. 매일이 모험일 것이고 인생을 신뢰하고 즐기며 신속하게 행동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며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관계, 새로운 풍경으로 여행을 하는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이며 그로 인해 휴식 같은 미래가 찾아올 것입니다. 독수리 카드가 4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조언합니다. 과감하게 기회를 잡으세요. 독수리는 큰 용기를 가지고 폭풍우 속으로 직접 날아가 더 높이 날 수 있는 기회로 열풍을 사용합니다. 놀라운 시력을 가지고 먹이를 찾을 때 의도와 인식으로 초점을 맞춥니다. 행동할 준비가 되었을 때 두려움 없이 집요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동기를 유지하세요. 눈부신 미래에 마음을 전하세요.
힘을 받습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의 심장을 전하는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5번 조이 여러분의 눈부신 미래는 이집트 네페르툼의 신, 고통을 덜어주는 향수의 신이자 불멸의 신이기도 합니다. 탄생과 중생의 상징인 연꽃을 머리에 얹은 심플한 치마를 입은 소년, 향기, 성공, 승리, 에너지 충만함. 연꽃은 수련을 뜻하며 다산 명예, 번영, 장수, 완전함과 관련되어 있어 보입니다. 당신의 눈부신 미래는 The Wheel, A Queen, A Storm, Aces. 통제할 수 있는 운명을 받아 헌신적이고 실용적인 편안한 삶을 보낼 것이며 남을 돕는 일에 큰 만족감을 느끼며 많은 사랑을 받으며 안식처를 얻을 것입니다. Knight Cup, Queen Sword, One Sword, Queen Wand. 창의적인 열정을 탐구하며 내면에 집중하고 지성과 진실로 성숙하고 현명하게 정신적 승리를 거둘 것이며 열정의 에너지로 카리스마 있는 리더가 될 것입니다. 양카드가 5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조언합니다. 불굴의 의지와 협력으로 행동하십시오. 양들의 털을 제공하고 우유와 기쁨을 나누는 양은 사랑스럽고 순수한 마음을 지녔습니다. 푸른 장미는 치유 에너지이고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합니다. 고귀한 봉사, 치유, 전파, 사랑, 행복, 기쁨으로 내면의 지혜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자유의지와 목소리로 표현하세요. 5번 조이 여러분들의 진실한 표현, 마음에서 자유롭게 말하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